뭐? 이게 맘마.
근데 맛이 아니 이렇게 보여줘봐 여기. 자연산 전복이네.
이거는 뭐?
뭐가?
네. 순위에 들어가는데요. 모래가 엄청.
와, 진짜 이거 봐. 와, 바다 색깔도 너무 예쁘다. 멋지다, 그치? 고래가 있어? 아니 바다 색깔이 진짜 예쁜데? 자기야? 모래색이 아니라? 중간에 점심을 먹고 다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바다 색도 예쁘고 모래도 예쁘고 다음에는 여기로 휴가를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힘들어. 잘 끓고 있습니까?
뭐? 이게 맘마.
라면.
포크는
현지도 먹어.
잘했어.
기다려. 이제 천천히.
I've been talking to Santa, and he told me everything that you want this year. I went shopping and planning ribbons and candles. I got it all right here. Mistletoe and champagne, I'll pour it on Christmas morning. Everything on your list, it's waiting if you go looking for it. I know you'll adore it. Your favorite gift.
네, 땡땡이야. 으아! 아유, 뼈대야. 안녕. 뭐?
벤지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55분. 50분.
잘 잤어요?
55분 달린다. 벤치야 간다.
벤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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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또.
예뻐, 그치?
그럼 집인데?
이 집 맞다니까.
엄마 여기.
벤지 신발 없잖아. 들어가.
젠지 신발.
응, 신발 없어.
엄마 젠지 신발.
기다려.
젠지 신발. 또.
아빠한테 가, 벤지.
아, 여기는 또 저기야.
소방차 어디서 났어, 벤지? 벤지 방에 있었어? 어린이 방. 벤지야, 여기 장난감도 있고 책도 있네. 와, 너무 예쁘다. 헉, 기린 친구도 있네, 여기. 벤지 책도 읽으면 되겠다, 그치? 여기 앉아서. 미니 트럭 좋아? 벤지야?
미미 사탕.
어. 아, 그래?
미미 사탕.
벤지야. <laughs> 좋아? 벤지 조용히 하세요. 와, 방구가 너무 예뻐요. 조용히 해.
띠띠야, 띠띠.
화장실. 야, 여기까지 따라왔어?
예!
근데 저거 아빠 도와주자, 우리 짐.
I've been around, but I can't get you out of my head. Try to stray, try to forget, but the thoughts, they seem to drown me instead. I've always wondered what it takes to fill this empty void inside. But now I've realized
엄마, 아빠.
해보세요. 아빠 해보세요. 아빠 해보세요. 여기 있는 여기는 여기는 여기 오 여기
Asia and something. 아, 맥주 1도 안 시원하네.
랭귀지 어떻게 바꾸냐, 애플은?
근데 그거 자기가 키보드가 애플이 아니잖아.
아니.
코가 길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트위스트야?
응. 왠지 배고프겠다. 하마 여기다 냅둬. 또 가져갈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전원 버튼을 엄청 찾았는데 전원 버튼이 이거 여기 있어요. 난 여기 뒤에서 찾았는데 앞에 있네. 다음에 그럼 컵도 안 가져왔어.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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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왜 이래? 응? 응, 물이네. 물이지? 딸기가 진짜 커. 딸기 좀 보세요. 딸기가 진짜 커. <laughs> 아니, 거의 뭐 주먹만 해요. 주먹만한 딸기. 이게 제일 커. 도마가 있는데 딸기 물이 벨 것 같아가지고 너무 하얀색 도마예요. 너무 하얀색 도마를 갖다 놔가지고 그냥 이렇게 접시에서 벤지 거는
네.
바나나? 응, 꼭 집어. 그렇지. 자. 최고! 해야지. 맛있어요! 해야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우유도 맛있어요. 그렇게 뛰면 안 돼, 벤지야. 이렇게 뛰면 여기 이모 이놈해. 안 돼, 뛰면? 여기 이렇게 바다가 보이네. 날씨 너무 좋다. 근데 바닷가 근처라 그런지 조금 쌀쌀하네. 이렇게 애기들 놀 수 있게 트램폴린도 있어요. <laughs> 엄청 크다. 아, 너무 좋다. 그쵸? 바람도 시원하고 날씨도 좋고. <gasps> 자연산 전복이네.
엘리 왔다.
몇 마리야?
6마리.
에? 전복이?
응. 이거는 모엉이야. 내가 말했던 키로에 100불.
에?
키로에 100불이야.
그 뭐라고 이름이? 그 뭐야?
모엉, 호주 모엉.
몽이 뭐야?
모웡.
몽이 뭐? <laughs>
이름이라고. 모웡. 벤자민 이거 봐라.
헐. 벤지야, 이거 봐. 아빠 낚시해서 고기 잡았대. 벤지 신기해. 벤지 아빠가 낚시해서 고기 잡았잖아.
조용히 3마리 줬어.
몇 마리 잡았는데?
3마리.
헐, 다 준 거야?
어. 이거 봐.
<laughs> Oh my god, 엄청 커. 커요. 와, 벤지야, 고기가 진짜 크다, 그치? 조심해. 응.
이게 약하잖아. 자, 자.
When I first met you, then thought you were nothing. You were just sitting on the couch with that red jacket. We didn't say a word. Who would have thought that this would end? The more we got to spend, my feelings growing. I didn't think I'd be attracted to your type, boy. The summer when we kissed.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우와, 우와.
우리 집이 날아갈 수도 있어, 벤지야. 우리 집이 날아갈 수도 있다고 지금. 지금은 괜찮아. 오, 꽉 잡으세요. 꽉 잡으세요. 오. <laughs> 엘리야, 그만 짖어. 꽉 잡으세요. 집이 무너집니다. 어, <laughs> 야, 이거 자기가 부시겠다. 너무 세게 잡아서. 벤지야, 지금 우리 집이 날아가. 내 혼자 날아간다.
아따가 씨.
<laughs>
요거 하나 또, 요거 하나 또.
너 여기 해변에 있는 조개 다 주워 갈 거야, 벤지야? 조개가 아니라 조개 껍질. 결국에 와서 아무것도 쓰지도 않는데 지금 살리면. <laughs> 아니, 저 엘리 가방을 왜 들고 온 거야 도대체.
카는.
있어? 나 훨씬 예뻐 색깔이. 근데 지금 이 동영상에는 색깔이 다 안 담겨. 와, 엄청 예쁘다 벤지야, 그치?
In my world, I don't worry, darling. I just smile, 'cause you're by my side. And now your eyes open up every morning to the love that shines in mine. And I see it in yours too. So now I sing to you. And when you go, you leave me here all alone.
보여, 벤자? 캥거루야. 얘 왜 이렇게 엘리랑 닮았어, 자기야?
그러니까.
아, 신기해, 주머니에 있는 거. 우와. 우와.
아니야, 너 거기 가면 안 돼.
이게 소금이다. 이게 전복. 뭐가 지치야? 여기야? 이거?
전복, 쥐치, 뭐,
응, 얘는. 아. 오, 매운탕이 다 쫄았다.
15만 원짜리 생선.
이거?
응.
얘네는? 쥐치는?
응?
쥐치는? 오, 맛있겠는데. 지금 저기 카페 일하는.